안녕하세요 여러분, 뿅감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점검 후 종료 이벤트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어둠 속에 돌아온이라고 해서 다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컬렉션 효과는 다섯 개를 다 하셨을 경우에 데미지 reduction 삼, 엠피 회복 오, 물약 회복량 육, 근거리 원거리 회피력 플러스 이입니다. 그리고 안타라스 무기조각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팔월 오 주차 때 판매했던 데일리 안타라스 보급상자를 구매하면 전설무기 제작 증서를 줬었는데요. 어, 전설무기 제작에 실패하면 컬렉션에 등록할 수 있는 무기 조각을 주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컬렉션이고요. 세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효과는 세 개를 다 하셨을 경우에 경험치 보너스 오 퍼센트, 스턴 내성 오 퍼센트, 근거리 원거리 데미지 일, 마법 증폭력 일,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각각 일씩입니다. 점검 후에 스펙이 떨어지셨다면 기간제 컬렉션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출석 체크 소집 명령이 종료됩니다. 안타라스 레이드 업데이트 기념으로 출시된 오십육 일짜리 출석 체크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진화석과 각종 변신, 인형 카드를 줬습니다. 원래는 안타라스 관련해서 뭐 진화의 장비, 영웅 목각 인형, 결의의 두루마리, 토벌대 제작 이벤트들도, 어, 이십오일날 같이 종료되어야 되는데요. 어, 지난 스튜디오 W에서 기간을 일주일 정도 더 늘려줬어요. 그래서 아마 십일월 일일 점검 후에 많은 것들이 종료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안타라스 기념으로 출시된 이벤트 관련해서. 세 번째, 아덴의 감시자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이벤트 몹인 아덴의 감시자를 잡으면 높은 경험치와 각종 아이템을 줬었죠. 네 번째, 클래스 체인지가 종료됩니다. 이번에 마법사 클래스가 리부트 되면서 군주를 제외한 모든 클래스 체인지가 진행되고 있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기간 내에 안전하게 클래스 체인지 하시길 바라고요. 법사 클래스 체인지는 언제 또 다시 나올지 모릅니다. 여러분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조금이라도 망설이고 계신 분들.
다섯 번째, 아슈르의 미션 일 주차 추첨이 종료됩니다. 다들 숙제 매일매일 하고 계시죠? 린생은 혹시 모르니까 <laughs> 꾸준히 하시길 바라고요. 여섯 번째, 마법인형 탐험 숨겨진 황금사원이 종료됩니다. 어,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이벤트라고 생각하는데요. 영웅인형 세 마리, 희귀인형 한 마리 정도만 넣어줘도 안전하게 퍼펙트 탐험을 완료할 수 있었고요. 어, 각성서 조각, 탈리스만, 엘릭서 조각까지 크, 너무 좋더라고요. 일곱 번째, 컬렉션 등록 아이템 제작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끝없이 사막을 떠도는 이고요. 제작 재료는 선원의 유해와 다크엘프 결정체입니다. 효과는 데미지, 명중, 각종 스탯이 오르고요. 점검 후에는 컬렉션 아이템 제작이 불가능하니깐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일곱 가지 종료되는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점검 전날 인벤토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